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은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살짝 해보겠습니다. 그냥 잡담입니다. 전 어렸을 때 행복했던 기억을 떠올려 보고자 하면 떠오르는 게 별로 없습니다. 제 기억 속의 자아는 항상 그늘 속에 지내던 아이였어요. 항상 구름이 껴있는 느낌 있죠. 어둡고 기운 없고 우울하고 불안하고 그로 인해서 생기는 화가 정말 많았는데 그 화를 꼭꼭 숨겨놓는 것을 정말 잘했어요. 분노를 쌓을 줄만 알았지 어떻게 해결할 방법을 모르니까 결국 다른 방향으로 이상한 증상들이 많이 나타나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잘 살아갈까 보다 어떻게 하면 잘 죽을까에 대해서 고민하는 시간을 많이 가졌었습니다. 이 상태로 어른이 되니까 그 증상이 어디 가나요? 더 심해지지. 썩어 문드러진 속을 남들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외부 자아를 가짜의 모습으로 그럴듯하게 포장하고 살았었습니다. 열등감이 폭발했는데 그거를 가리기 위해서 비뚤어진 자존감을 무섭게 키워댔던 거죠. 행복의 갈증을 느꼈던 그 자아는 어느 누구보다도 잘해야 하고 인정받아야 하고 더 많이 가져야 한다고 생각했었습니다. 비뚤어진 자존감으로 둘러싸인 그 자아 덕분에 욕심과 이기심은 더 커져갔고 걱정과 실망, 괴로움 역시 더 커져갔습니다. 내가 아닌 나로서 살아가려고 했던 거죠. 그렇다 보니 나는 항상 부족하고 실망스러운 사람이었고 우울감은 만성이 되어 언제나 나를 따라다녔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제가 그런 상태라는 것을 전혀 몰랐어요. 지금 힘든 것은 참아야 하고 더 나은 삶을 위해서 달려야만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에 따른 스트레스와 우울감이 항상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뭐 눈에는 뭐만 보인다고 내가 행복하지 않으니까 다른 사람들도 다 힘든데 뭐 인간의 삶이란 이렇게 괴로운가 보다 하고 착각하며 살았었습니다. 행복이 무엇인지 전혀 모르는 상태였습니다. 잘 살아보고자 더 공부하고 더 바쁘게 지내도 그 무엇도 나를 행복하게 해주지 않았어요. 불행한 느낌에서 벗어나고 싶었지만 그 느낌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죠. 그냥 막연하게 행복이란 기분 좋은 상태를 갖는 것인가 보다 하고 착각하고 살았었습니다. 무엇인가를 소유하면 기분이 좋고 어디 놀러가면 기분이 좋고 맛있는 것을 먹으면 기분이 좋고 누구를 만나면 기분이 좋고 술을 마시면 기분이 좋고 이런 게 행복인가? 외부의 것들로 생기는 감정 상태를 통해서 행복한 상태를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착각하며 살았었습니다. 외부의 것은 여기 한켠에 있는 그 불안감을 아주 일시적으로나마 잊게 해주었거든요. 그때의 나를 이렇게 놓고 바라보면요. 정말 행복에 대해 무지했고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절망에 빠져 허우적대던 사람이었습니다. 절망이라는 늪에서 너무 긴 시간을 허우적대며 있다 보니까 결국에는 그 스트레스가 대폭발하게 되더라고요. 속에 숨겨놨던 것들이 한 번에 다 터져나와서 컨트롤할 수 없을 정도로 분노에 차있는 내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나에게 그런 모습이 있다는 것이 굉장히 충격적이었죠. 그 계기로 내부에서 울고 있는 내부 자아를 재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왜 이 지경까지 됐을까? 나는 왜 나를 상처 입히고 다른 사람들을 상처 입힐까? 그렇게 살았다가는 아무것도 끝나지도 바뀌지도 않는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결국 늪에서 빠져나오고자 서서히 노력을 하게 되더라고요. 나의 상태를 인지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라는 자아를 이렇게 놓고 바라보니 온통 가짜의 나의 모습으로 포장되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 가짜의 나는 나를 결코 행복하게 해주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까지 외부자에 신경을 쓰며 살았는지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서 그때부터 나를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나라는 사람의 기준이 온통 외부의 것들로 맞춰져 있었습니다. 누군가가 원하는 모습의 나, 누군가에게 인정받는 모습의 나, 나를 위한 내가 아닌 누군가를 위한 나, 무엇인가를 위한 나의 모습을 쫓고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그렇게 그 기준만큼 충족하지 않는 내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나에 대해 항상 부족함을 느꼈었죠. 악순환이었습니다. 외부의 기준에 맞춰진 나의 외부 자아는 환상을 쫓기에만 미쳐서 내부 자아를 돌볼 줄을 몰랐습니다. 내가 나 스스로를 속박하고 있었습니다. 내부 자아는 내내 감옥에 갇혀 있었지만 외부 자아는 그 사실을 무시하며 살아왔었습니다. 그때부터 정신 차리고 외부 자아에 집중되어 있던 내 시선을 내부 자아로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진짜 나라는 것이 뭘까에 대해서 고민하는 시간을 조금씩 늘려나갔어요. 내부 자아는 외부 자아와는 너무나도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였죠. 내부 자아는 혼자 조용하고 여유로운 공간에서 사색에 잠기는 것을 좋아했는데 외부 자아는 그런 여유로움을 불안해했습니다. 더 스펙을 쌓고 더 많은 사람과 어울리고 더 인정받아야 한다고 외치고 있었죠. 요즘 말로 표현하면 인싸되기인가요? 여기가 원하는 것과 여기가 원하는 것에 큰 갭이 있으니 당연히 원하는 것은 이루어지지 않고 그 욕심과 기대는 나를 더 실망시키고 힘들게 했습니다. 자꾸자꾸 내부자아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너무 긴 시간을 외부자로서만 살아왔던지라 초기 노력은 별로 눈에 띄지는 않았습니다만 습관처럼 외부자아에 빠져있을 때마다 알아차리고 내부자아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내가 진짜로 하고 싶은 게 무엇인지, 내가 진짜로 좋아하는 게 무엇인지, 그동안 에고에 오랫동안 지배를 받아왔던지라 정확히 잘 모르겠더라고요. 본인이 하고 싶은 게 무엇인지, 좋아하는 게 무엇인지 잘 떠오르지 않는 분들은 이런 경우일 겁니다. 일상에서 사소한 것부터 연습을 했었습니다. 짬뽕이냐 짜장이냐 이런 사소함이 있죠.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할 때마다, 어떤 것에 의문이 생길 때마다 내부자의 의견을 전적으로 따랐습니다. 내 내면이 기뻐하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내 내면이 즐거워하는 일을 했습니다. 평화로움과 잔잔한 기쁨이 느껴진다면 내부자를 따라가고 있는 것이고, 즐겁지 않고 불안감, 걱정이 느껴진다면 외부자를 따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나를 들여다보기 시작하니까 외부 자아는 내부 자아를 자꾸 의심했습니다. 자기가 맞다고 떠들어대고 있었습니다. 외부 자아는 과거에 대한 후회와 미래에 대한 두려움에 여전히 갇혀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예전보다는 목소리는 작아졌지만 그래도 제잘거리면서 환상을 쫓고 있더라고요. 그냥 그 모든 과정을 지켜봤습니다. 지금껏 가졌던 모든 괴로움의 근원에는 외부 자아가 있었습니다. 외부 자아는 본인이 가짜의 나로 살아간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있더라고요. 과거에 갇혀서 괴로움의 원인을 가족과 다른 사람과 이 사회에게 돌리고 있었습니다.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볼 줄을 몰라서 과장하고 왜곡하고 무시하며 살았었습니다. 욕망과 두려움에 가득 차 있었지만 그에 따른 고통에는 저항하기만 했습니다. 제가 그때까지만 해도 알고 있는 나라는 사람은 외부자의 모습이었기 때문에 외부자와 내부자를 이해하기 위해 끊임없이 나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일상생활을 평소처럼 하되 초점을 내부로 맞췄었던 거죠. 항상 내면으로 들어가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나에 대해서 공부하다 보니까 그동안 나에 대해서는 10분의 1조차도 모르고 지내고 있었더라고요. 그 남은 9에 대해서 공부할 것이 정말 많았는데 그 공부가 너무 재밌어서 지금까지도 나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에고의 지배로부터 어느 정도 벗어나기까지는 굉장히 긴 시간이 걸렸습니다. 내부자가 어둠에서 나와서 빛을 향하게 되니 서서히 내가 무엇인지 자연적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제가 이번 시간에 하고자 했던 얘기는 나에 대한 사랑입니다. 지금에 와서 이렇게 과거를 돌아보면 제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됐던 시점은 내가 나를 사랑하고 나서부터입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기 위해서 여기에 집중하고 여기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내부자가 그동안은 없던 관심을 받게 되니까 그렇게 메말라 있던 아이가 놀라운 속도로 사랑을 키워나가더라고요. 내부자는 외부자를 용서하고 감사하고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나를 사랑하기 시작하니 모든 것이 바뀌어갔습니다. 그동안 있었던 괴로움과 증오와 분노가 너무나도 신기하게도 마치 하나도 없었던 일처럼 다 사라지더라고요. 관심사가 바뀌고 삶의 목적이 바뀌고 삶이 바뀌었습니다. 나를 사랑하니 나의 과거를 사랑하게 되었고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게 되었고 내가 겪는 모든 것들을 사랑하게 되었고 삶 자체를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그렇게 절망에 빠져있던 내가 없었더라면 지금의 나 또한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 당시의 나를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모든 것은 삶을 사랑하기 위해 쓰였던 재료들이었습니다. 삶을 살면서 마음적 고통을 겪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내가 겪는 이 고통의 원인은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 괴로움은 관심과 사랑을 달라는 내면의 신호입니다. 그 사랑은 제가 채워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가족이나 친구나 어떤 상황이 채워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 사랑은 여러분이 본인 스스로에게만 줄 수 있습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어느 누구도 나를 사랑할 수 없습니다. 연속되는 삶의 괴로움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싶다면요. 우선적으로 해야 할 것이 나에 대한 사랑입니다. 내가 사랑이 되면 삶은 사랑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가짜 나라는 포장을 벗겨내고 사랑과 빛이 충만한 나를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내면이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면 삶이 여러분을 어디로 데려가든 여러분은 축복과 평화가 함께할 것입니다. 이런 영상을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 그동안 해오신 노력에 감사와 사랑을 보내고요. 정말 잘하고 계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